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입니다. 오늘 좀 재미있는, 예, 일들이 있었습니다. 관심 가는. 아, 정치방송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런데 부동산은 정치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정부 정책과 정치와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에 아무리 뭐 그 뭐라고 해도 정치적인 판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동산 부분에 있어서는. 에, 그러다 보니까 뭐 저도 정치 쪽은 사실 그렇게 많이 관심은 없지만 또 많이 모르기 때문에 언급하기에 상당히 조심스럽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뭐 헌정사상 최초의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 이제 첫 번째 일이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해임 건의안 가결. 뭐 윤석열 대통령께서 <laughs> 그래도 뭐 대통령이니까, 에, 뭐 나중에 어떻게 됐든 그래서 뭐 받아들일지, 예, 거부할지, 뭐 거부할 거라고는 알고 있죠. 알고 있는데 뭐 사람 심리라는 것은 모르는 거니까, 음, 뭐 가봐야 하는 거죠. 항상 일은 가봐야 합니다. 어찌 됐든 아, 국무총리가 큰 역할이 사실은 별로 없다 보니까 뭐 이렇게 총리 임명할 때나 논쟁이 많아, 많죠. 예전에 제 기억으로는 그 김종필 국무총리, 어, 임명할 때, 예, 그때 뭐 말이 많았었죠. 예, 뭐 서-, 그때 설이라는 국무총리 설이 뭐 하여튼 이 그런 용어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 뭐, 뭐 다른 안건들도 있었고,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야당 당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어, 통과가 됐어요. 어, 체포동의안. 그러니까 아직은 뭐 체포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적부심을, 구속 적부심을 이제 법원에서 뭐 판결이 나겠죠. 이게 이제 판사한테 공을 넘긴 건데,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만 좀 의아했던 거는 한동훈 장관이 그 왜 체포를 해야 되는지 국회 연설 도중에 계속 민주당 쪽에서 고성이 계속 오고 가고, 어, 중간에 이제 뭐 잠깐 중단이 되었다가 뭐 되는 그런 일도 있었어요. 고성이 적지 않았죠. 어, 한동훈 장관의 손 떠는 모습도, 예, 보이더라고요. 예, 뭐 아무래도 이제 뭐 사람인지라 누군가 욕을 세게 한다든지 말을 심하게 하면, 예, 그렇게 될 수가 있죠. 아마 가발이라는 이야기를 했으면, 예, 아마 얼굴 표정이 확, 예, 바뀌지 않았을까. <laughs> 예, 그렇죠. 예, 자기의 치부를 이야기할 때 더 사람이 이렇게, 예, 흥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뭐 저는 제가 거듭 이야기했지만 제가 가발이기 때문에 <laughs> 예, 이야기할 수 있는 입장이에요. 어, 그런데 제가 조금 모르겠습니다. 저는 잘 몰라서 궁금했던 거는 개표를 할 때 그 나중에 결과가 이제 거의 나온 것 같았을 때 장내 민주당 의원들이 조용했어요. 의외로 조용했어요. 왜 그랬을까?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내부에서 수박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 기권이나 뭐 무효표나 반대표를 과연 다 했을까? 이제 우리는 이제 그렇게 이제 지금 공격을 어, 민주당 지지자들은 이제 많이 좀 하는 입장인데 진짜 그랬을까? 그것도 뭐 서너 명도 아니고 수십 명이? 저는 앞전에도 그런 생각을 했지만 오히려 그 열렬하게 이재명 당 후보를 지지하는 지지 세력에서 반대표가 나왔을 수도 있다. 예, 충분히. 왜? 사람 마음은 모르는 거니까. 어, 그런 음흉한 사람들이 많아요. 예, 그죠? 항상 측근인 것처럼 하고 나서 뒤에서 이제 그 칼을 가는 그런 사람들이 오버해서 말을 많이 하죠. 예, 오버해서. 왜 그랬을까? 뻔한 거 아닌가요? 그렇게 해서 수박이라고 지명되는 사람들의 폭이 넓어지면, 의심되는 사람들이 넓어지면, 어, 뭐 분당을 하던, 뭐 당내 분위기에서 마녀 사냥을 할 거 아닙니까? 그 마녀 사냥에서 유리한 사람이 누구일까? 당의 위기와 상관없이 마녀 사냥을 하게 되면 위기한, 위, 유리한 사람이 누구일까? 그죠? 되게 그러한 사람들이, 저도 지주클럽 저희에서 당한 게, 예, 기억이 나요. 댓글에, 어, 나중에 이제 그 확인해 보니까 악플을 달았던 사람이 <laughs> 오히려, 예, 가까이서 저를 뭐 적어했었던 사람이었었는데, 어, 꼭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본능적인 거죠. 예, 본능적인 거고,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약자예요. 일단. 예, 그러니까 자기가 약자지만 그 주변 상황들을 이렇게 지휘할 수 있다, 바꾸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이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나서서 하지는 못하지만 숨어서 뭔가 하는 것에 하여튼 뭐 그런 희열감을 느끼는지 뭐 자기가 권력자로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애매모호한 표 속에서 예, 충분히 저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배신자로 보이는 사람보다 숨어있는 배신자가 이 표를 만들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나이 먹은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예, 나이 먹은 사람들이 어, 여러분들 그 글쎄요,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일단은 앞에서 그 처세술, 처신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어, 실제 숨은 자기 마음의 뜻은 바꾸는 경우가 거의 없죠. 어, 그러니까 겉과 속을 다르게 할 수 있는, 예, 입장이 되는 게 나이를 먹는 것 같아요. 얼굴의 근육이 뻣뻣해지면서 피부색이, 얼굴 표정이 이제 표정 관리가 되는 거죠. 저도 느끼지만 <clears throat> 저도 뭐 지금 뭐 제 주변 사람들은 제가 특히 이게 이제 표정 관리가 안 되는 사람이라고 이제 평가를 많이 하죠. 어, 특히 어렸을 때는 더 심했으니까. 그런데 이제 오십이라는 줄이 오니까 이 분노라든지 얼굴 표정 관리가 이제 좀씩 되기 시작하는 걸 느껴져요. 네, 그래서 반대로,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내가 좋아하는 거와 싫은 거 어릴수록 그것이 분명하죠. 그것을 어, 연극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뭐 이렇게 약간 뭐 사이코패스처럼, 음, 음, 아니면 진짜 그 이렇게 자기 이탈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면 우리 어릴수록 그 감정, 자기 감정과 솔직한 어떤 그런 것을 감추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엄마한테 잘 들키죠. 네, 그런데 나이를 먹으면 사람이 자꾸 약해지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얼굴 표정이 그 우리가 이제 얼굴 표정으로 전달이 되잖아요. 표정과 말이 어, 컨트롤이 돼요. 네, 컨트롤이 되면서 그래서 저는 늙은 사람들을, 나이 먹은 사람들을 경계하기 시작했어요. 최근 들어서 <laughs> 점점 제가 늙어가면서 아, 이렇구나. 아, 예. 특히 그 예의 있고 어떠한 그 덕담 많이 하는 노인네들, 예, 경계해야 됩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 꼭 장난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시점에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니, 제 개인적 의견이에요. 뭐 <laughs> 민주당 내부에 대해 잘 모릅니다. 헌정사상 첫 그 현직 검사 탄핵안 가결, 심판의 공은 헌재로. 근데 이 가결한 타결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검사들의 지금 아나무인격인 어떤 이런 행동에 대한 제재 차원에서 어, 뭐 이 이야기 한참 됐는데 좀 약발은 빠졌죠. 다들 평 자체가. 예, 이슈가 됐을 때 왜 하지 않았냐, 왜 이제 와서 하냐. 그런데 어, 민주당이 예전처럼 뭐 전투력이 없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그 잘못된 생각이 뭐냐면 어, 진보 정당으로서의 민주당을 기대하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보수 정당이라고 봐야 돼요. 지금 이제 국짐당이 수구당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자꾸 민주당을 우리가 진보라는 색채로, 그렇다고 해서 진보정의당을 <laughs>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새로운 진보 세력이 만들어지려면 민주당을 보수당으로 밀어붙여야 돼요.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국짐당이 지역 군소 정당으로 그 극우 세력당으로, 예, 전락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민주당의, 민주당과 국짐당이 왜 뭔가가 서로 이렇게 대립하고 있는 것 같지만 뭔가 좀 짜고 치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저는 샴쌍둥이라고 봅니다. 샴쌍둥이. 예, 삼팔육 세대 고 나이대들, 지금 육십 대, 칠십 대들의 서로 뭐 궤를 같이 했지만, 아니, 그러니까 궤를 같이 하면서도 뭐 다른 노선을 걸었다고 하지만 머리가 둘이 있는 샴쌍둥이 마냥 어, 상대방이 죽으면 자기도 죽는 거예요. 예. 지금 현재 그 노인네들이 젊은 세력들하고 경쟁하고 싶겠어요? 자기하고 비슷한 또래들이 계속 그 상대방으로 있고 서로 치고니 받거니 이 리그를 계속하고 싶겠지. 샴쌍둥이로 저는 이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꾸 지금 맹렬한 민주당 지지자분들께서 그 의리 때문에, 뭐 중요하죠. 의리 때문에 민주당에 대한 그 맹목적인 어떤 그 지지를 표명하시는데, 우리가 좀 아프지만, 예, 또 국짐당이 저러는 것을 그럼 놔둬야 되느냐? 그렇다 하더라도, 예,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역사적으로 세대교체를, 정치적인 세대교체를 이룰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야 돼요. 국짐당에서 민주당으로의 정권 이전이 아니라, 그죠? 예, 정치 세력에 대한, 예, 세대교체. 지금 현재 그 정치 세력에 대한 세대교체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지금 국짐당, 국짐당 쪽은 논리라든지 인물이라든지 완전히 지금, 예, 이제, 이제 쪼그라질 수밖에 없죠. 그죠? 예, 이런, 이런 것을 봤을 때 우리가 일본처럼 되지 않으려면, 정치적인 후진국이 되고 경제가 망치는 그런 사회가 안, 안 되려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세대교체에 대한 욕구가 커져야 됩니다. 예, 그런 인식을 해야 돼요. 특히 저희 나이 또래들은 그걸 분명히 인식해야 됩니다. 어, 우리 때로 세대교체가 안 되면 이제 그 밑으로 가는데, 그 밑으로 또 하면 되지 않냐. 지금 이제 뭐 고령화 사회가 많으니까. 영조와 정조를 보면 됩니다. 중간에 사도세자로 넘어가지 못함으로써 조선은 멸망의 길로 가는, 예, 급속 열차를 탄 거죠. 예, 뭐 영조의 탕평책 뭐 이딴 얘기하는데 세대교체 가장 중요합니다. 예, 세대교체 가장 중요합니다. 무조건 세대교체 이루어져야 돼요. 저는 제가 지금 하여튼 뭐 저도 이제 뭐 여러 사연이 있으니까 그런데 확실히 제가 느끼는 게 아들하고 이제 어떤 일에 관련돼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아무래도 이제 제가 잔소리가 많은 <laughs> 입장이죠. 어, 마음에 들지도 않고. 그런데 지금 당장 그 문제를 못 푸는 걸 보면 내가 알려주고 싶고 내가 정답을 아는 것처럼 생각이 드는데, 나중에 문제를 푸는 방법을 딱 보면 훨씬 더 나아요. 당장 문제를 못 풀지만 무조건 후배들이 더 잘합니다. 예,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느냐.
본인들 사십 대 오십 대 때 생각해봐요. 본인들 뭐 얼마나 잘 따고 똑똑했다고. 예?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시대가. 예? 아, 이것도 다 안다 이거죠. 말긴 뭘 알아요. 요즘 아이들은 그 예를 들어 코딩을 보자고요. 코딩을 보면 저희 나이는 맘먹고 배워서 그 개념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힘들다고요. 지금 아이들이요? 코딩이라든지 뭐 캐드 이런 거 프로그램 다루는 게 저희 워드 프로세서 다루는 것보다 더 쉬워요. 왜 그러냐면 개념 자체를 휴-, 태어날 때부터 휴대폰 가지고 그런 영상을 보고 그런 결과물을 보고 이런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알고서 방법을 찾기 때문에. 그런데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러한 것이 있다라는 걸 모르고 방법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뭐 결과를 모르는데 그걸, 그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찾아요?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래서 우리 민주당의 열렬 지지자분들께서는 지금 마음을 단디 먹어야 돼요. <laughs> 경상도말로 단디 먹어야 돼. 단디 먹어야 되는 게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저도 뭐 걱정은 되지만 꿋꿋하게 예, 버텨서 가준다라고 하면 그래도 민주당에서는 지금 이번에 어떤 홍역을 통해서 구세대 인물들을 많이 쳐내는 예, 그런 가지치기가 될 거예요. 예, 될 거기 때문에 이것을 단순히 뭐 그 국짐당하고 수박이라는 단어, 아니요, 그 사람들 보면 그 민주당 사람들이에요. 네, 그 시대에 그냥 민주당, 그 시대의 민주당 사람인 거예요. 그 시대의 사람이기 때문에 국짐당하고 비슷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같은 시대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름을 주장하고도 있지만 서로의 공통점이 우리 밑에 세대보다 같은 나이 또래들끼리 더 많은 거예요. 네. 예, 우리 지지를 하시는 거, 그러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꼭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죠? 예, 다 됩니다. 다 빈자리 나면 또 누군가 인물이 나옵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 이제 새로운, 예, 이재명 당대표한테도 힘이 되고 또 민주당의 장기적인 발전에 힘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이 홍역앓이를 제대로 하면서 적어도 지금 오십 대, 사십 대, 예, 지금 뭐 저하고 동갑인 그 박주민 의원, 예, 그 나이 연배, 뭐 박주민 의원 제 뭐 잘하고 있던데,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해야 돼요. 그리고 뭐 끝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이게 그 독일에서 그 이제 유명한 얘기가 있죠. 그 이제 누구의 말이라고 하던데 사실은 뭐 그것도 뭐 명확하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거잖아요. 어, 내 이웃을 잡아갈 때 내가 방관했다 이거죠. 유대인을 잡아갈 때 나는 유대인이 아니었으니까. 예, 내 누구를 잡아가고 누구를 잡아 결, 결국은 이제 낯가짐 잡아가는 그 꼴이 됐는데 당장 그죠. 나만, 나만 피해를 안 보면 돼. 예, 나한테도 유리한 거 아니야? 어, 쟤가 없어짐으로써 우리는 이제 사실은 그러한 이유로 동료 같은 집단에 있는, 예, 동지를 그가 당했을 때 배, 배반이라기보다도 뭐 뭐라고 그래요? 그 <laughs> 예, 미필적 고의? 예, 용어가 참 정리가 안 되네. 갑자기 알코올 부족인 것 같아요. 지금 막걸리 한잔 해야 될 시간, 저녁 시간인데, 예, 우리 조국 예, 전 수석이나 그리고 누구죠? 저기 안희정, 그리고 뭐 또 김 누구야? 저 울산에, 네. 어, 삼팔육 세대라고 하는, 네, 그 저희 이제 다 이렇게 나가 떨어질 때, 예, 이재명 당대표를 열렬, 열렬하게 지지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했어요? 내 적수가, 예? 제거되는구나. <laughs> 아, 왜 지금 이낙연 쪽에서 협조를 하지 않을까요? 예, 그 사람들은 간신배고 수박이라서 우리 좀 마음을 좀 열어야 돼요. 예, 판단하는 기준에서. 다 본능적인 거 아니에요. 예, 이재명 쪽에서도 본인들의 이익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죠? 예, 협조를 했냐고요. 예, 그 초당원적으로 다 give and take예요. 내가, 내가 아낌없이 줬을 때, 내가 어려울 때, 사람이라는 인정이라는 것이, 예, 뭐 다 돌아오지는 않겠지만, 예, 그래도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재명 당대표를 보면서 좀 안타까움을 느낀 게 왜 그 뭐 야합도 하는데, 예, 국짐당 같은 경우는 서로 완전 서로 욕하다 야합도 하잖아요. 그런데 왜 민주당 당내에서 그 강한 통합력을 일으키지 못할까? 어? 저는 너무 그 지지 세력들이 갖고 있는 좀 뭐라 그럴까, 교주에 대한 충성심 같은 맹목적인 어떠한 그런 그 이재명 당대표 중심으로의 그 집중이, 예, 오히려 적을 만들었다. 예, 그죠? 무조건적이잖아요. 설사 옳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사람 기분이라는 게 참 그거, 그렇거든요. 예, 무조건적으로, 예, 무조건적으로, 예, 한다. 음. 제가 이건 뭐 정치적인 얘기는 좀 <laughs> 그렇습니다만, 그래도 예, 좀 답답해서, 예, 이야기를 좀 남겨봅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왜 다른 이야기들을 하지 않을까? 아, 예, 저는 저는 예, 자꾸 국짐당만 공격을 해서 다 그러면 국짐당이 잘못하니까 민주당으로 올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laughs> 예, 그 이분법적인 사고방식, 예, 그것이 지금 이재명 대표를 오히려 더 힘들게 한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참 하여튼 이러한 혼돈, 그죠? 예, 우리 이 태풍 같은 이런 혼돈이 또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가져와요. 예, 안타깝지만 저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봤어요. 그리고 사실은 글쎄요, 사람이라면 그죠? 예, 아픈데 <laughs> 뭐 저걸 갖다 가짜라 하고 뭐라 하고 그래도 그죠? 아픈 사람 두고, 예, 힘들어하는 사람 두고. 예. 예. 추미애 민주당 이재명 체포안 가결 시 악의 방조자 되는 거. 예, 저 지금 저게 오히려 더 잘못된 거예요. 자꾸 정의와 악의로 나눠요. 그죠? 이쪽은 정의고 저쪽은 악이다. 예. 예. 뭐 끝으로 항상 이야기하지만, 예, 개새끼한테 개라고 하면 안 돼요. 예, 개한테 개새끼라고 하면 안 돼요. 절대로 통합 이루어지지 못하고 어, 타협 못합니다. 예, 이 정치도 그렇고 우리 삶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누군가 잘못한 거라든지 나쁜 거, 예, 비난하는 것은 참 쉬워요. 예, 아닌 것만 찾으면 되니까. <clears throat> 제가 또 괜히 <laughs> 예, 저는 뭐 글쎄요, 이, 이 방송을 뭐 여기까지 끝까지 들으실 분은 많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많지 않으리라고 생각하는데 뭐든지 지나친 것은, 예, 화를 부른다. 아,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맹목적인 지지자들이 오히려 적군을 더 많이 만들고 있고 타협할 수 있는 여지를 못 만들고 있다. 끝으로 이야기하면 다음 총선의 위기를 느끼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타협한다고 해서, 그죠? 이재명 당대표에서 협조한다라고 해서 한번 찍혔는데 그 사람들이 바뀔까요? 네? 기회가 올까요? 어차피 위기를 느낀 사람은 오히려, 예, 자기 입장만 생각한다라면, 예, 이재명 대표한테 무슨 일이 생겨도, 예, 지만 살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인 지지자들이 사실은 회복할 수 없는, 예, 상처를 만들었다, 민주당에. 예, 너무 극단적인 모습들. 전 뭐 개인적으로, 예. 근데 뭐 젊, 젊을수록 또 극단적인 지지죠. <laughs> 예, 저 또한 뭐 남 얘기는 아니니까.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그냥 한번 떠들어봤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예, 뺏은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